까지는 바다였거든요. 이 안에까지 물 빠지면 갯벌이고 지역 어른분들한테 들으니까 과거에 이제 매립해가지고 농 만들려고 땅이 얘가 변동 어쩌고 할 때 일본이 우리나라에 붙어 있었는데 그 시절에 일본하고 우리하고 붙어 그 이제 지리적 남방동사리는 문화재청하고는 상관이 없지만은 환경부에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이거든요. 그만큼 그게 이제 육지에는 동사리를 잡는 그물이 유자망으로 지금은 이제 불빛 쓰레기 투기가 많이 줄었.
농지 조성사. 요, 요, 노다지로 버리나? 요 또 있네. 예, 딱 그.
동그라미 보면 이제 이게 날락날락이라면서
조용한.
음, 사진 진짜 흔적이 또 여기 여기 있는데 이 싱싱한 거는 어쩌고 어쩌고 하는 시절에 가운데 소나무가 저기
아,
아니 저게.
습속이 있거든요. 물 들락날락 하는 데고 아까 가물치 있고 한데 그쪽은 민물
음. 선생은 이 조선시대 말기에 이제 이제 한문학자로서 유학자로서 거제 유학자 중에서 한 분이시거든요. 그러면데 이제 방곡서원에서 정씨 집안에서 그래서 그, 그때의 풍경을 이제 모연 일대 출산가 출산하 이랬어요. 모연 뭐 저녁 안개가 저녁 연기가 이제 한 이래 한 띠로 있다가 산에서 이제 그 멀어지고 그냥 동리 방지 주수가 그러고 나니까 이제 동리 뒤편에 있던 몇 개 몇 개 마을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구나. 그, 그 다음에는 반조 의미 임하투에서 그래서 또 반대로 햇살이 이제 저쪽 거제면 쪽에서 이렇게
무성하잖아요. 저는 일 년 내내 그렇거든요. 저게 송악이라는 자생식물입니다. 덩굴성. 그럼 지금 그 타고 있는 나무의 가지를 보면 이제 이파리가 나는데 그 밑에 녹색으로 무성한 거는 저 바위에 원나무에 이 송악이 붙어가지고 자생하는 거거든요.
아.
이렇게 하고, 휘파람새, 거제도에는 휘파람새가 있고 섬휘파람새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는 게 휘파람새예요. 그리고 이게 호흡이 이게 이 정도로 계속 울거든요. 그럼 내가 이렇게 답을 주잖아요. 그럼 이, 이 정도 울던 게 이렇게 길어집니다. 그럼 나도 거기에 맞춰서 길이를 같이 맞추거든요. 그 다음에는 한 이십 초 쭉 울어요. 저도 그렇게 하면은 이게 한 십 분 정도 하면 나는 입이 얼얼한데 새가 이제 날라옵니다. 머리 위에까지. 울면서 우는 게 있고 침묵하고 이렇게 도는 게 있거든요. 침묵하고 도는 것은 제 표현으로 암컷, 내 소리에 반해서 오는 거고, 울면서 도는 거는 내 영역이니까 니 저리 가라 이리 느끼십니까?
공명이 있네, 공명.
이 나와서.